안녕하세요. 전 올해 마흔두 살 된 결혼 십 년 차 주부입니다. 남편은 마흔다섯 살이고 아홉 살 된 아들 하나 있습니다. 살다가 보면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하게 되는 경우가 생기기 마련입니다. 피해갈 수 없고 맞닥뜨려야 할 때 용기도 필요하죠. 제 사연을 읽어주시는 분들 중에 인생을 살아오면서 저처럼 피해갈 수 없어 어쩔 수 없이 선택하는 경우가 있으셨나요? 그럴 때 지혜롭게 잘 헤쳐나가셨나요? 아니면 자신이 선택한 결정에 후회를 하는 상황이 생기셨나요? 저 같은 경우에 제가 한 선택이 옳았다고 생각하지만 그렇다고 마음이 홀가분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모든 일들은 시간이 지나면 마음 또한 치유될 거라 생각하지만 그 기간이 얼마나 걸리게 될지는 잘 모르겠네요. 지금도 우울증에 시달리고 있고 이런 제 모습을 보고 있는 아들 또한 어린 나이이지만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습니다. 사람이 살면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게 될지 아무도 모르지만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 다가온 일들은 정말 서 있을 힘조차 없을 정도로 버티기가 힘든 것 같습니다. 남편과 제가 지금껏 살아온 세월이 십 년이 되었습니다. 얼마 전에 결혼 십 주년이었죠. 같이 살아온 세월 십 년이면 몸에 있는 점이 몇 개 있는지 알 수 있을 정도로 모든 걸 서로 알 수 있는 시간인데 그 십 년이라는 시간 한 여자로 인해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고 말았습니다. 저와 처음 만났을 때 저는 아빠가 운영하시는 회사 일을 도와드리고 있었고 남편은 아빠 회사에서 과장으로 일을 하고 있는 직원이었습니다. 저는 아빠가 필요한 서류들과 회사 운영에 필요한 것들을 도와주면서 지금 남편과 눈이 맞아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엄청난 반대가 있었죠. 남편이 회사에서 일을 하면서 엄청난 영향력이 있는 사람도 아니었고 그저 시키는 일들만 묵묵히 하는 스타일이라 크게 눈에 띄지도 않았고 그렇다고 실적이 좋은 것도 아니었습니다. 평범하게 월급 받으며 생활하는 사람이라 아빠 마음을 크게 흔들지는 못했습니다. 저에게 더 좋은 사람을 만나길 원했지만 사람이라는 게 한번 콩깍지가 씌우면 벗겨지기까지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한 법이라 저는 지금의 남편이 아니면 앞으로 남자는 만나지 않을 거라 말을 하며 못을 박았고 자식 이기지 못하는 부모님께서 결국 결혼까지 허락하게 되셨던 겁니다. 그렇게 결혼해서 신혼집 장만해 살려고 했으나 아빠는 저와 결혼을 하게 된 순간부터 남편과 함께 한 집에서 지내길 원했고 그 이유는 아빠의 회사 운영을 어느 정도 배워가면서 회사를 이끌어줬으면 좋겠다며 모든 걸 가르쳐 주려고 하셨습니다. 저와 결혼을 했고 아빠 밑에 누군가가 회사를 이끌어줄 사람이 필요했기에 마음에 들지 않으셨지만 그동안 함께 회사에 몸을 담갔기 때문에 어느 정도 회사 돌아가는 시스템을 남편도 알고 있어 하나하나 넘길 생각을 하고 계셨습니다. 그렇게 남편은 아빠 밑에서 일하면서 정말 열심히 배우기 시작했고 실적도 좋아지면서 점점 아빠가 원하는 사람으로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힘들었죠. 리더의 역할을 아무나 할 수 없었기에 그 자리에 오르려면 누구보다 정말 열심히 해야 했습니다. 그렇게 십 년을 달려오니 처음에 월급만 받으며 자기 할 일만 하던 남편은 누구에게나 인정받는 사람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아빠는 하나하나 손을 놓기 시작하려고 준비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앞서 말했듯이 언제 어떻게 사람 일이 바뀔지 모를 사건이 터지게 되었습니다. 저와 결혼한 지 십 주년이 되면서 남편이 저에게 선물을 하나 주었는데 포장을 뜯어보니 명품 가방이었습니다. 이거 꽤 비싼 가방인데 결혼 십 주년이라고 신경 좀 썼네? 고마워. 정말 잘 쓸게. 안 그래도 이거 사고 싶었던 가방인데. 잘 됐네. 요즘 인기 있는 상품이라며 추천해 주더라고. 결혼 십 주년 축하해. 앞으로 우리 더욱더 열심히 살자. 그런데 여기에 편지 봉투 같은 거 있네? 돈도 넣어둔 거야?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데. 응? 이거 뭐야? 청첩장이잖아. 저는 명품 가방에서 나온 청첩장을 펼치며 안에 있는 내용을 보는 순간 멍해짐과 동시에 하늘이 노랗게 변해버리는 느낌을 받게 되었습니다. 청첩장에 있던 사람은 다름 아닌 남편과 다른 여자와 함께 찍은 사진이 찍혀 있었습니다. 아무런 준비도 하지 못했고 예상하지 못한 상황을 보게 된 저는 너무 충격을 받았고 남편은 순간 얼굴이 사색이 돼서는 재빨리 청첩장을 뺏었지만 모든 걸 눈으로 봐버렸기 때문에 엎어진 물을 다시 주워 담을 수 없었습니다. 침착하려 애썼고 떨리는 몸을 진정시키려 애썼지만 가빠오는 숨에 털썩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십 년을 살면서 한순간도 의심해 본 적 없었고 이런 일이 벌어질 거란 생각조차 한 적이 없었기에 제가 받은 상처는 정말 너무 크게 다가왔습니다. 남편은 저에게 모든 걸 다 설명하겠다며 떨리는 목소리와 굳은 얼굴로 저를 바라보고 있었고 상황이 어찌되었든 이유라도 들어보고 싶어 아무 말 없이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저에게 갑자기 무릎을 꿇더니 오열을 하며 저에게 말하지 못한 상황을 풀어놓기 시작했습니다. 미안해 여보. 이렇게까지 속이려 한 건 아니었는데 실은 그 명품 가방 당신 게 아니야. 청첩장에 있던 그 여자의 가방이야. 포장이 똑같아서 실수로 바뀐 것 같아. 원래 당신에게 주려는 가방에는 그 청첩장이 없어. 그 사진 속의 여자는 내 동창이야. 그리고 내 첫사랑이었지. 그런데 작년에 동창 모임을 갔을 때 매년 오던 사람이 오지 않길래 소식을 물어보니 암에 걸렸다고 하더라고. 지금 이때까지 혼자 살아온 여자가 갑자기 암에 걸렸다는 말을 들으니 너무 가슴이 아팠어.
이런 말을 당신에게 하긴 그렇지만 내가 예전에 사랑했던 첫사랑이라 나에게 아픔은 더욱더 크게 다가왔지. 그렇게 작년부터 나는 병원에 자주 왔다 갔다 하면서 그녀를 보살펴줬어. 이제 세상 떠날 날이 얼마 남지 않은 첫사랑인 그녀에게 뭐라도 해주고 싶었고 뭐가 제일 해보고 싶냐는 말에 세상 떠나기 전에 자기도 결혼이라는 걸 한번 해보는 게 소원이라며 웃으며 뱉은 한마디에 세상 떠나는 사람 뭔들 못해주겠나 생각하고 기분이라도 내라며 아주 짧게 웨딩 촬영을 같이 해줬어. 그래도 웃으면서 생을 마감하면 나에게도 후회는 없을 것 같아. 선택한 일들이었지만 마음 한편에는 당신에게 죄를 짓고 있는 마음을 떨쳐버릴 수 없어 하루하루 정말 많이 힘들었어. 당신에게 내 심정을 모두 털어놓을 수 없어 꽁꽁 숨기고 있었고 안 들키려 정말 많이 노력했는데 이렇게 들키고 말았네. 그녀는 이미 결혼한 나와 웨딩 촬영을 하지 않으려 했지만 내가 막무가내로 우겼고 실행에 옮겨서 찍게 된 거라 모든 건 다 내 잘못이야. 그러니 당신이 하는 선택에 따르기로 할 테니까 몇 달 남지 않은 그녀에게 찾아가 상처되는 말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미안해. 남편이 털어놓은 말들에 저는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십 년을 함께 해온 저보다 첫사랑이 세상을 떠난다는 말에 모든 걸 쏟아내려고 하는 남편의 행동들에 너무 어이가 없어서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렇다고 이 상황을 용서해 줄 수도 없었고 첫사랑인 그녀에게 찾아가지 말라며 단호한 표정으로 말을 하고 있는 남편을 보니 그동안 동창회에 다니면서도 그녀에게 다른 마음을 품고 있었던 건 아닌지 하는 생각들도 들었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앞으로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고 말을 하니 길어야 사 개월 정도 남은 시간 그녀와 함께 있어줄 거라며 저보고 이해해달라고 말을 했고 그녀가 떠남과 동시에 자기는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 예전처럼 지금의 가정에 충실하겠다며 지금의 상황을 받아들여 달라는 듯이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받은 상처는 어떻게 할 거냐고 물어보니 평생 자기가 살아가면서 갚아가겠다는 말과 함께 가정을 지키고 싶은 자기 마음을 알아달라고 애원하고 있었습니다. 무릎을 꿇고 저를 보고 있는 남편의 얼굴을 보니 그동안 쌓아왔던 서로에 대한 신뢰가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구나 생각했고 저 또한 생각이 필요하다고 말을 했습니다. 이런 상황이 생기다 보니 한 침대에 같이 있는 것조차 싫었고 얼굴 보는 것 또한 저에게는 너무나도 힘든 일이었습니다. 결혼 십 주년에 저에게 준 엄청난 선물에 평생 잊지 못할 기억을 만들어준 남편에 대한 분노와 증오심 사이에 복잡 미묘한 감정을 어떻게 풀어나가야 할지 고민하고 또 고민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가족이 남편에게 드린 공이 한순간 무너질 수 있는 상황이었고 저희 부모님이 이 사실을 아시는 순간 저희 집안이 무너지는 건 한순간이었습니다. 아빠가 남편에게 걸은 기대와 회사 운영을 물려받아야 하는데 지금 이 사실을 터트리는 순간 아빠가 쓰러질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에 섣부른 판단을 할 수 없었고 아무것도 모르고 옆에서 자고 있는 아홉 살 된 아들에게 아빠 없는 자식을 만들기도 싫었습니다. 한참을 고민하고 밤새 고민을 해봐도 지금 상황에 제가 결정할 수 있는 건 그냥 지금 이 순간들을 받아들이는 거였습니다. 그렇게 다음날 아침이 밝았고 남편은 저에게 준 명품 가방을 가지고 차에 간 다음 원래 저에게 주려고 했던 선물을 다시 주면서 미안하다는 말과 함께 먼저 출근한다며 밖으로 나갔습니다. 제가 뜯어본 청첩장이 들어있던 똑같은 명품 가방은 그녀의 손에 다시 들어갈 테고 그런 장면들을 상상하니 너무나 괴로웠습니다. 그렇게 아무렇지도 않은 척 저희는 지내왔고 하루하루 힘든 삶을 살고 있는 상황에 늦은 저녁 저에게 전화 한 통이 왔습니다. 알지 못하는 번호라서 받기 싫었지만 이유 없는 전화는 아닌 것 같아 받아보니 남편이 말한 병원에 있다던 첫사랑인 그녀였습니다. 거의 죽어가는 목소리로 다음날 저를 만나길 원했고 만날 이유 없다며 늦은 저녁 침착하려 애쓰면서 더 이상 통화하기 싫다고 말했지만 그녀는 가쁜 숨을 내쉬며 내일밖에는 시간이 없을 것 같다는 말에 제발 부탁이니 병원에 꼭 와달라는 말과 함께 전화를 끊었습니다. 남편과 그녀는 왜 저에게 이렇게 통보만 하면서 제 마음은 무시를 하는 건지 정말 화가 났고 그녀의 전화 한 통 때문에 그날도 잠 한숨 잘 수가 없었습니다. 다음날 고민하고 또 고민했지만 청첩장에서 남편과 웃으며 찍었던 사진 속의 그녀의 얼굴을 단 한 번만이라도 보고 대화를 해야 내 마음의 답답함을 어느 정도 풀어줄 수 있을 것 같아 찾아갔습니다. 병원에 도착하니 집보다 병원에 먼저 도착한 남편이 그녀를 보살펴주고 있었고 저를 보고는 놀란 표정으로 여기는 어떻게 알았냐며 그녀에게 뭐라고 하려고 온 줄 아는지 병실에 들어가지 못하게 저를 말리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에 다시 한번 화가 올라왔고 남아있던 정까지 바닥을 친 상태로 남편을 밀치며 병실에 들어갔습니다. 남편은 안절부절 못한 상태로 제 옆에 붙어 있었고 안색이 많이 안 좋은 그녀는 남편에게 단둘이 이야기 좀 했으면 좋겠다며 웃으면서 말하자 순한 양처럼 변해서는 바로 병실에서 나갔습니다. 그리고 저를 죄송한 눈빛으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 만들어서 정말 죄송합니다. 조용히 떠나려고 했는데 어떻게 알게 돼서 곤란한 상황을 만들어 드렸네요. 모두 제 잘못입니다. 괜한 쓸데없는 말을 해서 상처드린 점 정말 죄송합니다. 알긴 아시는군요. 이런 상황 때문에 지금 저희 가족 말이 아닙니다. 저도 정말 많은 상처를 받은 상태이고요. 왜 이렇게 저를 곤란하게 만드셔서 사람 힘들게 하세요? 저희 가족 정말 잘 살고 있었는데 하루하루 살얼음판 위를 걷고 있는 기분을 아실지 모르겠네요. 당신 때문에 남편은 저에게 처음으로 무릎을 꿇으며 애원을 했고 저에게 정신적으로 너무 큰 상처를 주고 말았어요. 이런 말에서 저도 죄송하지만 그쪽이 세상 떠나시면 여기에 남아있게 되는 저희 가족과 지금의 남편과의 관계가 다시 예전처럼 돌아올 거라는 보장은 없어요. 남편은 지금 그런 각오를 하고 행동하고 있는 거고요.
처음부터 저에게 이런 상황을 조금이라도 대화를 했다면 아마 상황은 달라졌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저에게 숨기고 있었다는 건 용서받을 수 있는 길조차 없어진 거예요. 한 가정이 깨지는 걸 원하지 않으셨으면 애초에 단호하게 자르셨어야죠. 그쪽도 저희 남편에게 아직도 어느 정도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서로 웨딩 촬영도 하고 청첩장까지 만드신 거 아닌가요? 어떠한 변명을 하셔도 지금 제 마음이 예전처럼 돌아올 수는 없으니 엎질러진 물을 다시 주워 담기는 힘들 것 같네요. 저는 더 이상 할 말 없다며 자리에서 일어났고 뒤돌아 나가려고 하는데 그녀가 갑자기 저를 붙잡으면서 자리에서 일어나 저를 보며 무릎을 꿇었습니다. 죄송하다는 말과 함께 눈물을 흘렸고 자기가 모든 걸 떠안고 떠날 테니 남편을 용서해달라며 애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걸 보고 있던 남편은 놀라서 저에게 뭐하는 짓이냐며 소리를 질렀고 그 순간 그녀는 자기가 떠나면 뒷감당할 자신도 없으면서 이런 식으로 무리하게 나오지 말라는 말과 함께 남편에게 화를 내고 있었습니다. 저에게 계속 빌며 저희 남편은 용서해달라고 말을 했고 지금 이 순간 이후부터 병원에 다시는 찾아오지 못하게 하겠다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졸지에 제가 꼭 나쁜 사람이 된 것 같이 상황이 흘러가는 것 같아 저는 아무 말 없이 자리에서 빠져나왔고 너덜너덜해진 상태로 집에 도착했습니다. 그날 남편은 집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안색이 많이 안 좋아 보였던 그녀는 결국 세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모든 장례를 마치고 며칠 후 들어온 남편의 몰골은 정말 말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세상을 떠난다 한들 남편은 첫사랑이었던 그녀처럼 저에게도 모든 걸 주려고 할까라는 생각이 들었네요. 남편이 마음의 정리가 되고 나에게 말을 걸 때까지 저는 기다려주었고 밀려있던 회사 일을 빠르게 처리하며 생각을 정리하고 있는 듯 했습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저녁에 제 옆에 앉아서 조용하게 제가 원하는 대로 하겠다며 이혼을 원하면 아무 말 없이 도장 찍어주겠다는 말과 함께 그동안 정말 미안했다고 말하면서 저에게 용서를 빌었습니다. 애써 침착하려고 했었고 저도 그동안 마음의 준비를 하면서 예상하고 있었던 대답에 나에게 상처 준 만큼 평생 죗값 치르며 살라는 말을 하면서 이제 그만 정신 차리고 지금 가정에 충실했으면 좋겠다고 마무리 지었습니다. 눈물이 쏟아지려고 하는 감정을 억누른 채 씻어야 한다고 화장실에 들어와 샤워기를 틀고 한참을 눈물로 씻어내렸네요. 지금의 남편은 예전보다 더 열정적으로 회사 일에 집중을 하고 있고 지금의 가정을 지키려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었던 선택, 제가 결정한 선택, 잘한 게 맞을까요? 저만 아프면 되고 제 감정만 숨기면서 살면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는 일이기에 저는 이겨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약이라고 아픈 마음 덮고 또 덮으면서 살다 보면 행복한 날들이 언젠가 제 마음을 치료해줄 날이 오겠죠. 그때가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위로의 한마디 들어보고 싶네요. 잘 선택했다고, 앞으로 좋은 일만 있을 거라고, 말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과 조언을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도 꼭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